박호정 전문가님 팬이에요. 항상 좋은 방송 감사드립니다. 에스에프씨, 에프에스씨 비중 삼십 퍼센트, 매수가 팔천오백 원 꼭 상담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이 종목은 앞으로의 전망 어떨까요?
자, 우선적으로 해서 에스에프씨 같은 경우도 제가 온라인 공개 무료 방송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제 종목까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풍물산처럼 나름대로 해서 이 바이오 쪽으로 요즘에 필력수라든가 바이오 산업의 신규 사업으로 채택을 한다거나 아니면 바이오 쪽으로 해서 이제 투자를 진행하는 회사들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시세가 막 몰리면서 바닥권 대비해서 주가가 말도 안 될 정도로 해서 올라간 종목이 있습니다. 에스에프씨도 그런 이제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갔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재료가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나름대로 해서 동반적으로 해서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나름대로 해서 어때요? 살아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직은 살아있고 관리가 되고 있다. 아, 그러면은 딱 제가 제시해드렸던 이제 가격적인 라인 요것만 이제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일 번가 주번가 월봉을 통해서 본다고 하면은 어때요? 아, 장, 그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가 되면서 요즘에 한번 이렇게 돌파가 되고 위쪽으로서 올라간 종목이 계속 올라갑니다. 무섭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아까 전에 제룡전기와 똑같이 어, 월봉상에서 이번 달죠. 저번, 저번 달 정도에서 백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이번 달, 네, 이번 달 정도 내에서는 지금 이 주 동안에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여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네, 물량 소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 원대 이 마이의 장벽 있죠? 부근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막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 놓여져 있을 경우는 어떤다? 강력한 재료가 나와야 됩니다. 자, 설정을 얼마 정도로 하시냐면 지금 자리에서는 약간 조금 어느 정도는 감소하시고 칠천사백 원 정도를 설정하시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저는 이제 구천 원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자, 구천 원 돌파가 나오면은 여기에서 반 정도를 매도하시고 강하게 요 정도 선에서 이제 거래가 사이즈가 나온다 하시면은 아, 그때는 만 원 돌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만 원 돌파가 나오면은 재료가 동반이 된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 V, 브이아이가 일 차, 이 차까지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 차까지 걸리는 순간에 단번에 올라가지만 상한가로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 패턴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반 정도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거래가 동반이 된 상태에서 재료가 나오면은 그때는 만 원 돌파가 나오면 만 천 원 정도, 만 이천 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나머지 물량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대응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에스에프씨 칠천사백 원 지지라인 설정해 주셨고요. 구천 원 돌파가 나오면 우선 물량을 반 정도 매도하시고 거래량을 동반해서 재료가 나오면 만 원, 만 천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